네, 오늘 유월의 마지막 또 주일입니다. 음, 상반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셨는 줄 믿습니다. 네, 감사할 것을 찾으시고 그 감사할 것에 귀하게 감사로 주께 올려드리시는 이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육이오 어, 날입니다. 그래서 그에 관련된 어, 우리 역사의 한 장면들을 어, 함께 살펴보면서 말씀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전쟁을 직접 경험하지 못한 에, 젊은 세대에 속한 제가 전쟁의 그 쓰라린 기억들, 그 뼈 아픈 기억들, 차마 떠올리기도 싫은 그 아픈, 가슴 아픈 그 기억들, 그 기억들을 마음 한 곳에 묻어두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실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게 되니까 참 송구스럽다는 말씀부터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민족 상잔의 참혹한 비극인 육이오 전쟁이 정전된 지 꼭 칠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아, 그러니 팔순에 가까우시거나 그 이상의 연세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어린 시절 경험하신 그 전쟁의 상흔들, 그것이 스냅 사진처럼 혹은 파노라마처럼 지금, 지금도 뇌리를 스치고 지나가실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저는 육이오 하면 지금은 초등학교로 불리는 옛날 그 국민학교 시절 떠오릅니다. 지금은 뭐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시절 학교에서는 육이오 즈음이 되면은 의뢰 반공 포스터 그리기, 뭐 반공 표 짓기, 반공 글짓기, 반공 관련 서적 독후감 쓰기, 반공 웅변대회, 뭐 반공 만화, 영화, 상영 뭐 이런 걸 많이 했습니다. 네. 그 김일성이 탐욕스러운 돼지의 캐릭터로 나오는 뭐 또리 장군, 네, 그 영화, 만화 영화 자주 봤던 기억이 납니다. 또 이런 노래 부르곤 했습니다. 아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 날을, 조국의 원수들이 짓밟아 오던 날을. 네.
지금도 이 노래 가사가 기억이 나는 걸 보면 그 당시에 참 열심히도 불렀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육이오에 대한 제 기억은 학교에서 받은 반공 교육과 관련된 이 어린 시절의 추억, 이 한 자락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육이오가 이렇게 어린 시절의 추억거리나 제공해주는 그런 차원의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걸 우리 모두는 잘 알고 있습니다. 육이오를 겪는 동안 동포끼리의 무자비한 집단 학살이 자행이 됐습니다. 전쟁 난리통에 버려진 수많은 아이들이 불쌍한 전쟁 고아 신세가 돼버렸죠. 총이라고는 제대로 만져보지도 못한 젊은이들이 졸지에 전쟁 포로가 돼버렸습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을 집단으로 생매장시키는 잔인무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셀 수도 없이 많은 마을들에 무차별 폭격이 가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과 전토를 버려두고 정든 고향을 떠나야만 하는 처량한 피난민 신세가 돼버렸죠. 수없이 많은 이산 가족과 실향민 생겼습니다. 참으로 인간의 그 어떤 말로도 다 이루 형용할 수 없는 참상을 남긴 것이 바로 이 민족, 민족 상잔의 비극 육이오 한국 전쟁입니다. 수백만 명의 사상자를 낸 육이오 같은 전쟁은 결코 되풀이되어서는 안 되는 인류사의 크나큰 비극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참상을 가져온 육이오는 우리나라의 여러 부분에 있어서 참 비극적인 상황을 발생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부분보다도 교회에 입힌 상처는 실로 큰 것이었습니다. 그 큰 상처가 어떤 것인지 제가 여러 객관적인 자료들을 모아봤습니다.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료입니다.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북한에서 월남한 교회 지도자들은 기독교인들을 무참하게 학살했던 인민군의 만행을 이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육이오가 터지자마자 가장 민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인민군이 서울에 들어왔을 때에 그 서울에 숨어있던 공산주의자들이 바야흐로 활개를 치는 시대를 맞이했는데, 이때 너무나 불행하게도 기독교인들을 색출하고 검거하는데 다름 아닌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기독교인들이 앞장을 섰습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된 사람들에게 그렇게 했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의 가슴을 너무나 너무나 아프게 합니다.
서울이 인민군의 손에 넘어갔을 때입니다. 서울 경동교회의 교인이다 자처하는 김욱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종로 와이엠씨에이 건물에 기독교 민주동맹이라는 간판을 내걸고는 김일성 환영식을 준비한다면서 떠들고 다니면서 교인들의 동원을 막 하려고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미처 피난 가지 못한 교회 지도자들에게 천구백오십 년 칠월 구일 주일에 인민군 환영대회를 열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상황이 너무나 급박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연락이 되는 목사들은 서울 감리중앙교회에서 인민군 환영준비위원회를 위해 모였고, 몇몇 위원들은 세워져서 예정된 날짜에 환영 행사를 열긴 했지만 갑작스런 행사라 흐지부지되는 분위기였습니다. 미처 피난 가지 못한 채 서울에 남아있던 목사 장로들은 최문식이라는 인물이 나타났을 때에 간담이 막 서늘해졌습니다. 이 사람은 천구백삼십삼 년 평양 장로회 신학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목사 안수 받았는데 공산당으로 전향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종로 기독교 서회에 자리 잡고 나서는 은신하고 있는 목사들을 찾아내가지고 팔월 이십일일 김일성 정부 지지 궐기 대회에 강제로 동원을 시켰습니다. 또한 목사들에게 자수서 제출을 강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보낼 남북 통일 호소문을 작성한다 하면서 목사들에게 강제로 서명하라고 윽박질러 댔습니다. 그러나 끌려온 목사들이 순순히 협조하지 않으니까 더 악랄한 모습을, 모습을 보이면서 목사들 색출 작업에 전력 투구하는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교인이 교인을 잡아주고 목사가 목사를 잡아주고, 시간이 지나서 유엔군의 개입으로 인천 상륙 작전이 성공해서 서울 수복이 눈앞으로 다가오자 북한 공산당은 지하에 숨어 있던 목사들 검거에 혈안이 됐습니다. 이 시기에 몇몇 목사들은 순교의 길을 걸었고요. 육십여 명의 목사들은 납북돼서 지금까지도 생사를 알 길이 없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건은 육이오로 인한 우리 한국교회의 참담한 고통이 아닐 수가 없죠.
당시에 많은 분들이 이 북한 공산당으로부터 잔인한 방법으로 처형을 당하면서 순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전라북도 삼례교회의 김주현 목사님은 그의 가족 일곱 명과 함께 순교하셨습니다. 광주의 양림교회 박석현 목사님은 그의 장모, 부인, 외아들까지 함께 공산당에게 살해당하면서 순교의 길을 걸어가셔야만 했습니다. 황해도 봉산의 계동교회의 백팔십여 교인 중에 백칠십오 명은 나무로 된 예배당 안에 갇힌 채 불 속에서 죽임을 당함으로써 순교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대전 형무소에서는 남한 각지의 교역자, 평신도들 수백 명이 투옥이 됐는데 공산당들이 후퇴 직전에 감옥에 불을 질러서 이들 모두를 소사시켜버리는, 불태워 죽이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이 남아있는 분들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름도 없이 학살당하거나 행방불명된 사람들은 그 수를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일 겁니다. 육이오를 겪는 동안 인적 피해뿐만 아니라 예배당 파괴도 심각했습니다. 당시에 완전히 불에 타버린 소실된 예배당만 약 삼백 곳이 됐고 파괴가 된 예배당도 칠백여 곳이나 됐습니다. 확인된 곳만 천 곳이 넘는 겁니다. 이건 통계자료일 뿐 실제는 그 이상의 피해라는 것을 직감하게 됩니다. 공산당에 의해서 죽임을 당함으로써 순교하신 분들 가운데에 우리는 손양원 목사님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가 발발하던 그해 여수 애양원까지 공산당이 들이닥치자 애양원 환자들은 손 목사님에게 피신을 종용했습니다. 하지만 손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죽는다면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는 일제 때 감옥에서 죽었을 것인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사 해방을 주셔서 더 살게 된 것도 감사하기 그지없습니다.
내 눈을 빼고 내 코를 베고 내 손이 잘리고 발이 떨어지고 내 목이 끊어져서 석 되밖에 안 되는 내 피가 다 쏟아지고 내 뼈가 가루가 된들 내 주님의 사랑을 다 갚을 길이 없는데 나를 부모같이 원하는 이 양떼를 버리고 어찌 피하겠습니까? 결국 그해 구월 이십팔일 밤 손 목사님은 다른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과 함께 한 줄에 묶여서 미평동산으로 끌려갔습니다. 신발을 신지 못한 채 사십 리 자갈 돌길을 걸어서 지나온 길은 다 핏길이 됐습니다. 그 밤에 열 명씩 묶어서 꿀리고는 무릎 꿇게 해놓고는 총으로 쏘고 칼로 찌르고 돌로 쳐서 죽였다고 하는데 그 중에 살아남은 한두 사람이 이 참상을 전해준 것입니다. 손 목사님은 어깨와 두 손가락에 총알이 관통을 했고 그 입은 돌에 맞아서 이가 다 부러졌다고 합니다. 그 시체를 보니 그랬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손 목사님이 순교하시는 마지막까지 그 입에 찬양, 말씀 잊지 않기 위해서, 또 전도하기 위해서, 당신들 예수 믿으시오. 예수 믿어야 죄 씻고 살 수 있어. 마지막까지 말씀, 찬양, 기도, 전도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을 그 모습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돌도 칼도 총도 결코 그 믿음의 고백을 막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육이오라는 이 엄청난 비극과 죄악의 수렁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흔들리지 않는 이 굳건한 믿음이, 손 목사님과 같은 이 굳건한 믿음이 우리나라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주님의 사람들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붙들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육이오를 겪는 동안 교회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함, 지속적으로 구국 기도회, 회개 기도회 열면서 의용군을 모집하고 대외 지원 호소에 총력을 기울이고 그 와중에서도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 재건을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과거 일제 강요에 못 이겨서 신사참배를 신앙에 어긋나는 행위가 아니라고 결정했던 그 치욕스러운 죄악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순교의 길도 마다하지 않고 철저히 기도하는 한국교회에 하나님께서는 새 영과 새 마음을 허락을 해 주신 것입니다. 반드시 인도하실 하나님, 더러워진 우리의 모습을 씻기실 하나님, 법도와 율례대로 행하게 만드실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이끌어 주신 것이죠. 전쟁 가운데서도 이렇게 일으켜 세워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구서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에스겔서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약속이 뭡니까? 바로 당시에 바벨론으로 인해서 처참한 파괴를 당한 이스라엘, 침략의 전쟁의 폐허가 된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속에서 회개를 통한 기적과도 같은 회복이 분명한 약속으로 주어지고 있다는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가 받아야 될 교훈과 약속인 겁니다. 에스겔서는 비탄에 잠겨있던 아무런 희망의 실마리도 허락되지 않을 것만 같던 그 이스라엘에게 회개를 통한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회복의 새 희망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긍휼하심을 담고 있는 것이죠. 예언자 에스겔을 통해서 선포되는 희망의 메시지, 그 회복의 예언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 가운데에 평안히 거하시겠다, 바로 그 언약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생지옥과도 같이 변해버린 전쟁 속의 잿더미 바라보면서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절망도 하고 좌절도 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육이오 있은 지 십 년 뒤에 세워진 교회요, 정전되고 칠 년 뒤에 세워진 교회니 그때 얼마나 많은 과부와 고아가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만큼은, 그분의 진실하신 말씀만큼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약속이요 말씀임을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신앙의 그루터기와도 같은 남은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큰 나무 다 잘려나가도 그루터기에 새 순이 돋아날 수 있다. 이걸 보았던 사람들, 하늘 소망을 바라보면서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불철주야 기도하는 그분들이 계셨기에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이 예배당에 편안하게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의 참상을 딛고 세계 속에서 그 입지를 견고하게 굳혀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놀라죠. 어떻게 한국이란 나라가 이렇게 선진국이 될 수 있냐고. 또 한 해 한 해 지나갈수록 육이오에 대한 우리의 아픈 기억은 우리 가슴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사라져간다는 느낌이 듭니다. 한때 남북 화해 모드가 조성되기도 하고 주요 인사들 만남도 전격적으로 성사가 되면서 한반도 평화에 대한 희망을 던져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종일 매스컴을 통해 들려오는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같은 무력 시위 소식들, 진정 이 한반도의 평화가 언제나 이루어질지 우리 마음은 참 애타기만 합니다. 동시에 국내 소식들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하는 통탄스러운 한숨을 자아내는데 충분하고도 남음이 있는 것들로 가득합니다. 우리 사회 전반에 있어서 바람직한 정신적 근간들은 타락의 폭탄에 엄청난 피폭을 당한 듯합니다. 도대체 어디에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를 정도가 되었다 한탄하는 목소리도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바로 이 시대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루하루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씀 붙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버지, 어머니, 우리의 신앙의 선배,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은 이 전쟁의 폐허 가운데 이렇게 기도하며 나라 위해서, 교회 위해서 나아갔는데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육이오 전쟁 칠십삼 주년, 정전 칠십 주년 맞이하고 있는 이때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며 회개하며 통회 자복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서기 위해 노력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인간의 노력만을 의지하는 희망이 아니라 참으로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기도가 바탕이 된 참된 희망이 우리 안에 넘쳐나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처럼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 굳어버린 그 마음, 딱딱해진 그 마음, 그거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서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한반도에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는 그 날까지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희망이 우리 안에서 점점 풍성해지도록, 세상 동서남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 하나님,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일제시대와 육이오 전쟁의 폐허 참상에서 이 민족 이 나라를 다시 세우신 하나님, 나를 죄악의 수렁에서 건져 올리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희망, 그 믿음, 그 기도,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주께서는 원하시고 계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